아이, 타이중 시내인데 여기 어디지? 신광백화점. 그 옆에 뭐 신세계 비슷한 게 있던데 굉장히 부자 동네입니다. 와, 엄청납니다. 엄청나. 자, 우리 지호가 여기서 까르푸, 까르푸 하는 길로 한번 설명해 주세요.
저기 저기 어. 저기 들어가면 저 끝으로 나가는 거 있잖아. 저 안으로 들어가자.
와, 지호야, 니가 돈 많이 벌어서 엄마 하나 사줘라 저거. 아빠 능력이 없어서 <laughs> 미안. 이제 나가야 되는 거 아이가? 좀 더? 오케이. 네, 술. 자, 이렇게 애들이 걷기 싫어할 때 애들한테 역할을 하나씩 주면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Let's go.
이렇게 돼 있는데.
어, 나가라는 소리네. 오. 대장. 유지호 대장. 짱! 대장 이제 어디, 어디로 가? 좀 더 직진? 오케이. 아, 앞에 조심, 앞에 조심. 와, 지, 타이, 타이 중에 지우펀. 와, 너, 어우, 날씨가. 자, 뒤로 잠깐만 돌아보세요. 어, 또 그렇게 꼭 이렇게, 어. <laughs> 삐삐. 아니, 이, 좀 이상한 길로 왔는데, 여기 맞습니까, 대장? 오케이. 니만 믿고 간다, 이. 어?
예, 맞나? 몇 분?
응. 여기? 아직도 육 분.
육 분. 제군들 힘내라.
오 분, 오 분, 오 분. 오 분만, 오 분만.
제군 힘내라.
오 분만.
제군, 제군, 제군. 장난감, 장난감, 장난감.
장난감 한 개 사고, 그 다음 물총 하나.
Oh yeah. 시원한 거 하나 마실래, 유지우? 어? 오케이.
편의점에 물 하나 살까?
지금 가고 있고.
어허. 어우, 덥다.
네, 나도. 좀만 참아.
Yes, sir. 아니, 조금만 더 까르푸. Let's go.
좀만 힘내자요.
대장, 대장 뭐 먹고 갈까?
마음대로.
아니, 네가 네가 결정해야지.
마음대로.
몇 분 남았는데?
제군들 사 분 남았어.
사 분. 대장 결정해라.
제군들 마음대로.
제군.
참을 수 있겠는가?
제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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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군.
지금 더위 먹어가지고.
지금 더위 먹었네, 또. 대장 다 와갑니까? 오케이. 어디로? 어? 저 앞에 뭔가 큰 게 보인다. 대장 어디? 직진? 직진? 이제 아빠 뒤로 와. 차가 좀 많이 온다. 뒤로, 아빠 옆으로. 어디 절로? 길 건너서.
위치가 저기다.
오케이.
장난감 사러.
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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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차 온다, 차 온다.
아, 그러니까.
까르푸라는 마트.
가자.
아, 마트 가는 거야?
어, 까르푸라는 마트.
엄마, 나는 있잖아, 백화점 갈 거야.
아, 백화점에 넓은데 살 게 없었지?
응.
위로 올라갈까? 아들. 일로 가자, 왼쪽으로, 왼쪽으로. 어, 맞, 예. 야, 대장 최고.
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안녕.